자, 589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그림과 같이 A, B, C, D를 연결하는 도로망이 있다고 합니다. 이때 B지점과 C지점 사이에 도로를 추가해서 A지점에서 D지점으로 가는 경우의 수가 77가지가 될 때 추가해야 할 도로의 개수는 몇 개니? 라는 거죠. 그러니까 결국 몇 개를 추가할지 모르니까 걔를 X개라고 합시다. 여기까지 돼요. 자, 그럼 A에서 D로 가는 방법이 첫 번째, A에서 B를 거쳐서 D로 바로 가는 경우, 두 번째는 A에서 B를 거쳐서 바로 D로 가지 않고 C를 거친 다음에 D로 가는 경우, 세 번째는 마찬가지로 A에서 C 바로 D, 네 번째는 A에서 C를 거친 다음에 바로 D로 가지 않고 B를 들렸다가 D로 가는 경우. 됐습니까? 자, 먼저 1번부터 A에서 B로 가는 게 두 가지죠. B에서 D로 가는 게 세 가지입니다. 그럼 얘 여섯 가지에다가 마찬가지 A에서 B로 가는 거 두 가지였고 B에서 C로 가는 건 X가지라고 해놨죠, 지금. 맞아요. 그 다음 C에서 D로 가는 게 두 가지예요. 얘는 4X. 자, 그 다음 A에서 C로 가는 거 세 가지, C에서 D로 가는 거 두 가지죠. 여섯 가지. 그 다음 A에서 C로 가는 거 세 가지에 C에서 B로 가는 건 아까 X라고 했습니다. 마지막으로 B에서 D 가는 거 세 가지. 얘는 9X. 그럼 얘 네 개를 다 싹 더해주면 6 더하기 4x 더하기 6 더하기 9x. 얘가 77이 됐으면 좋겠대요. 결국 13x 플러스 12가 77이 되면서 13x는 65. 결국 양변 13으로 나눠주면 x는 5가 나와주네요. 됐나요? 그럼 5개를 추가하면 되겠죠. 답은 4번입니다.